위적 둘, 쿠키멀즈, 뭐 칠리, 어, 딸쿠댓 난리 났다 그죠? 이 판도 쉽지 않아 보이네. 챌린지라도 내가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 챌린지. 좋습니다. 카놀리 맛 반드시 가야지. 칠리각? <laughs> 칠리각. 굴려봅시다. 두 표, 세 표만 일단 찾아. 칠리든 뭐 센티든 상관없어. 두 표, 세 표만. 아, 한 표는 아깝다. 일단은 모카 가죠. 카놀리 기원은 또 뭐야? 아, 나 어지럽네. <laughs> 샌드위치들 버프 받고 가고요. 아, 이거 사람 아니야. 이거 쿠키야 정신 차려 얘들아. 어? 진짜 사람 아니라고 이거. 아, 근데 진짜 이렇게 이속 이십 퍼센트 있는 판에서 내전광실 뽑고 하면은 진짜 맛있는데 막상 또 백 개 칠리 하자니 좀 무섭기도 하고. 이 판은 챌린지 있으니까 이제 진짜 안전하게 하자. 이속 이십 퍼센트 버프 있는데 너무 위험하게 하면은 또 그래. 어느 정도 위험 감수해야 되는 건 맞는데, 네, 이속 이십 퍼센트는 어느 뭐 조합에 쓰든 다 만능이긴 하니까 일단은 주는 대로 가봅시다. 뭐 투표수가 나와야 또 맛있는 판이든 맛없는 판이든 그것도 결정 나니까. 트램폴린! 어? 아, 근데 뭔가 막변될 그건 아닌 것 같다. 만약 성배 아니었으면 무조건 막변했겠다. 삼억 칠천으로 이십 등 마무리합니다. 이번 주자로 갈게요. 모젤 팔천 점은 뭐 이렇게 크게 의미 없고. 아, 제발 제발 딸 딸 딸 딸. 그렇지. 일단은 집어. 와, 나 진짜 너, 너, 나 너무 무서웠어. <laughs> 아, 제발 퍼프. 아, 체감 십 퍼센트 느림? 오 퍼센트 빠름 지웠다 도르. 어, 뭐 나쁜 건 아니야. 맛있는 것도 아니고 맛없는 것도 아니고. 와, common 배경 두 개랑 저거 뭐야, 파일럿이었나? 와, 어, 진짜 쉽지 않았네. 스타트는 그냥 저냥 무난하다. 차가우면 십 퍼센트를 맛있게 써먹을 수 있는 방법 없나? 생명광질로 달려서 잘 먹기 엠케이 투, 달려서 잘 먹기 구 번 뱀파, 뭐 십 번 연금. 뭔가 좀 그림은 그려져. 나만 그려지나? 일억 칠천으로 삼십 등 마무리합니다. 삼 번 주자로 갈게요. 칠리 둘? 칠리 둘을 할까? 아, 고민되네. 아, 근데 이 두 표짜리 쿠키도 왜 이렇게 없는 거야. 아, 씨. 일단은 가져가 볼게요. 아, 그냥 일단은 표수 복사가 맞, 맞긴 해. 세 표 버프 받고 와봅시다. 그러니까 두 표가 떴는데 이게 또 두 표짜리 쿠키도 얼마 없다 보니까 안 하기에는 좀 그렇다. 일단은 표 최대한 많은 거 짚고 뭐 커피 캔디 한 중후반에 뜨면은 돌려보고 안 뜨면은 그냥 나중 가서 제일 많은 걸로 합시다. 근데 거대화 지속시간 하나 있어가지고 센티각을 조금 보고 싶긴 했는데, 아, 근데 또 이온 기도도 조금 해야 될 것 같기도 하네. 이온 한 번 뜨는 것보다는 한 두 번 요 정도 뜨는 게 중요한 것 같다. 커피 캔디 한 번, 이온 한 번, 뭐 아니면은 커피 캔디 한 번, 카푸치노 한 번, 요 정도는 좀 잘 뜨는 것 같기도 하네. 해보니까. 아, 육억으로 이십오 등 마무리합니다. 사 번 주자로 갈게요.
어? 아, 근데 뭔가 칠리 하긴 싫은데? <laughs> 칠리로 해야 되나? 지금이라도 그냥 센티 하는 게 나은 것 같긴 한데. 일단 뭐 이속 버프까진 받아보자. 어. 뜨기를 기도해. 커피 캔디가. 이게 맞아. 제정신으로 하면 안 돼. 자력, 자력을. 아, 근데 뭔가 또 뱀파 빼기 아깝긴 하네. 일단은 뭐 칠리 버프 좀 채우되 커피 캔디로 한방 뒤집기 하고 약간 뒤쪽은 잘 달려서 먹는단 마인드. 그럼 뭐 버릴 건 버려야겠다. 일단은 칠리표 좀 모아볼게요. 칠리 여섯 표 버프 받고 가겠습니다. 일단은 대게 칠로 가자. 아니, 나는 뭔가 진짜 칠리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뭐 곰젤리든 칠리든 뭐 죄는 없지 않을까. 물론 곰젤리가 저점은 좀 높은 건 있는 것 같은데 이속은 빨라서 좋네. 이러면 나중에 만약에 칠리 한다고 했을 때 광질 한 번만 터져도 거의 전 시즌 광질 속도 좀 나오겠는데? 예전 성격 보여줄게. 어? 어? 아, 개빠른데? 빠져서 혹시 막변 안 되나? 뭔가 좀 막변까지 피가 많이 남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일단 다시 한번 해보자. 안 해보곤 모르겠다. 뭔가 애매하다. 아, 이동속도 서서히 증가가 아니라 갑자기 뭐 준내 빨라짐 이런 것 같은데. 아, 아, 제발, 제발. 아, 환장하겠네. 아, 나 이번 시대 맵이, 아, 맵이 싫다니까, 그냥. 아, <laughs> 짜증나. 아, 뭐 아래로 빠져. 그 다음에 저 구덩이로 빠져. 뭐 장애물에 박아. 뭐, 얼, 뭐 어떻게 해야 돼. 아, 넘어가, 넘어가. 사수해. 막변 안 됐었대. 어, 시간지기가 봤는데 안 됐었대. 어, 이용 떴다. 또 떠? 야, 칠리하자. 어?
아니?
여섯 표 좋구요. 억가당해서 여섯 표 뽑았잖아, 한 잔에. 아, 보자. 열두 표 버프 받고요. <laughs> 야, 이러면 몇 표냐? 구, 사, 삼. 야, 두 표만 더 뽑으면은 열다섯 표다. 가보자. <laughs> 근데 뭔가 이래도 일 등 못할 것 같은 패배의 칠리다는 개추. 일단 나부터. 사실 뭐 말로는 칠리도 어쩌고 저쩌고 했지만 일 등 할 것 같은 느낌은 안, 안 든다는. 야, 왜 반핀데 아직도 삼억이야. 뭐야 이거. 나 열두 표 오은호 아니었어? 아씨 진짜. 가수해. 딸피었어. 아, 아, 근데 이러면 팬물, 아, 어, 얼마나 더 빨리 눌러야 돼. 아니, 사소하지 않을까? 아직까지는 점수 약하다, 도르. 사소해? 진짜 사소함. 가보자. <laughs> 야, 뭐야, 또 이벤트야? 아니, 야, 잠깐만. 일단은 칠리를 하고, 아, 오늘 또 왜 이런 데서 다 쓰는 거야? 아, 센티피드 할걸. 여기서 그냥 칠리 세 표를 하고 칠리를 완 칠까요? 그게 안전빵일 것 같긴 한데. <laughs> 어? <laughs> 도깨비 방망이의 센티? 나쁘지 않은데 이거? 하죠? 아씨, 빡겜 할걸! 열다섯 표. 사소해. 점수는 속도 점수에서 버는 거야. 어, 이거 좋아요. 악마가 또 잘 달려. 어? 후능 금방금방 터지잖아. 다크초코? 다크초코 나오면 뭐 당연히 좋긴 한데, 근데 내 손가락에 감당이 안 될 것 같은데? 게임 속도 이십 퍼센트 빠름에 이속 이십 퍼센트 증가, 거기다 칠리 이속 증가. 이거 게임 어떻게 하는 건데? <laughs> 지속시간 백 퍼센트 뭐 이런 거 집으면 모르긴 하겠다. 야, 뭐 선물약 잘 먹고 있는 거겠지? 아! 일단 달려봐. 혹시 모르니까. 슬슬 점수 좀 나온다, 그죠? 십오억? 속도 점수 칠천팔백만. 리트하는 일 없이 막변 깔끔하게 해보자. 어, 악마야. 와, 위에 스테이지 올라가는 속도 보소. 크아! 막변은 오케이. 다시 안 해도 돼, 이 정도면. 사소하다, 사소해. 막변은 깔끔하게 하셨어. 와, 야, 최고의 질주 긴 거 봐. 그만큼 잘 두셨다는 거지. 속도 점수 들어와줬으면 하는데 아쉽네. 자, 이십팔억 육천으로 삼 등 마무리합니다. 칠 번 주자로 갈게요. 아... 할까? 사실 뭐 칠리도 이제 투표수는 의미 없고 그냥 약간 좀 점수 조금 더 뽑는 픽이긴 한데, 어, 광질 하나 생성하고 이건 하자. reroll 한 번 남아서 엄청난 거 찾기도 어려울 것 같다. 일 등이랑 삼십억 차이? 왜 이렇게 많이 나? <laughs> 나이 타러 가야지. 일 등. 슈퍼레몬 체감 슈퍼도 있어가지고 좀 오래 달리긴 할 듯. 레몬도. 속도 점수 얼마 들어오냐? 팔천사백? 아, 레어 광질 하나만 있었어도 무한광질 될텐데. 아니면 지속시간 한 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런 것만. 근데 그런 것까지 뽑기에는 운을 너무 많이 썼다. 아니 진짜 뭐 일, 이혼까지는 그런데 사, 확실히 삼, 이혼은 거의 한 이 연속 레전버, 이, 삼 연속 레전버프 그런 느낌이긴 하다. 구천삼백만 점. 이십육억 구천으로 이 등 마무리합니다. 팔 번 주자로 갈게요. 이게 칠리, 어? 와, 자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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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이거 하는 게 맞나? 일단 무조건 지속시간 백 퍼센트를 잡아야 될 것 같긴 해. 근데 일단 하자. 유튜브 각 좋구요. <laughs> 생명광질? 아, 근데 아, 너무 애매한데. 아, 일단 좀 토론을 좀 해봅시다. 이 건강한 건강한 토론. 아, 일단 제일 맛있는 건 지속시간인 것 같긴 해. 지속시간이 제일 맛있고 그 다음이 요거 생명광질 정도? 만약에 생명광질 할 거면은 근데 조금 운에 맡기는 거긴 해. 구 번 십 번에 무조건 뱀파 연금 요 정도는 떠줘야 진짜 맛있, 아, 맛있게 했다 이 느낌은 나을 듯? 일단 삼 레롤이나 돌려보자.
어? 지속시간. 아, 내 쿠키가 이게 뭐냐. 아, 얘 좀 아쉬운데. 하필 석류입에. 아, 그래서 리롤은 <laughs> 너무 개씹 상남자겠지? 근데 만약에 비방이었다? 솔직히 난 돌렸어. <laughs> 나 이런 거 난 진짜 돌려. <laughs> 아, 가자. 안 짚는 것도 너무 오바긴 하다. 아, 씨. 엄마, 나 무서워, 어떡해. 아, 뭔가 얘 보물도 스캔해? 그냥 조진 것 같습니다만? 야, 그냥 뭐 안 끊기길 기도하자. 어쩔 수밖에 없다. 약간 그 방망이랑 레전광질이랑 겹쳐가지고 그 딱 비는 그 구간이 뭔가 있을 텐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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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 아! 아! 다시 다시. 아, 나 집중해, 집중해. 쳐 웃을 때가 아니야. 어? 노마이크 빡겜 하겠습니다. 아, 생명물약에 너, 뭐, 놓쳤다고 너무 연연하지 마. 어쩔 수 없, 없어. 솔직히 아까 거기서 박을 구간은 아니었어. 멘탈이 흔들려서 그렇지 박을 구간은 아니었다. 어. 아! 아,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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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왜 이렇게 빨리 빨려 들어가? <laughs> 미치겠네. 아니, 뭐야, 이거. 뭐 진공청소기야? 아니, 근데 나 소신발언 해도 될까? 나 개오래 달린 것 같은데 점수가 근데 왜 이럼? 아직 많이 안 달려서 그런 거지 뭔가 좀 안 나오는 것 같긴 하다. 뭔가 난이도와 그, 어, 버프 운빨에 <laughs> 비해서 점수가 곱창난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이따 그 모래 빠지는 구간에서 딱 이렇게 할게요. 점프 두 번 할 거 세 번 하고 세 번 할 거 네 번 할게요. 한 번 더 쓴다고 생각한다는 그런 마인드로. 자, 두 번 쓸 거 세 번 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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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치지. <laughs> 아, 미안해, 미안해. 어, 못 달려서 미안해. 어쩔 수 없다. 갱신을 하셨잖아. 뭐 한 천만 점 한 것 같은데. 어, 이벤트 뭐야? 어, 잠깐만. 레전 쿠키나 레전 버프? 신비한 이름은 뭐지? 어?
기사! 아니 보너스 홍고추? 아 근데 버프가 너무 맛없는데 이거? 아 근데 보너스 쿠키는 해야 되는데. 이 버프는 구려도 보너스는 하는 게 맞아. 아니 리에서 지속을 더 찾으라고? 아니 난이도 너무 높아. 이번엔 다르다로 가면 안 돼? 일단 제가 한번 저, 저의 이, 이 홍고추를 픽해야 되는 사람 대표자의 의견으로서 일단 말해볼게요. 일단 첫 번째, 저번째, 저번 주자에서 백 퍼센트 지속시간을 집었다. 그리고 두 번째, 거대화, 거대화 지속시간. 그리고 또 세 번째, 이거 뭐야, 보물지도까지 있어가지고 또 나름 할만하기도 하다. 안, 그니까 박을 확률을 진짜 완전 최소화한. 아니 근데 여기서 버프를 더 뽑아봤자 어차피 점수는, 그러니까 버프는 내 생각엔 별로 의미 없어. 그래 뭐 안전하게 해줄 지속시간 백 퍼센트, 뭐 체감 십 퍼센트 이런 거 아니면 난 별로 의미 없다 생각해. 그러니까 유효 버프가 별로 없는 거기도 하고, 그 정도로 나 방금 <laughs> 아니 얘들아, 나 전주자 전주자 달린 거 보고 그 정도로 막 얘 어 그 정도로 잘 달리는 건 아니구나 이 생각 들었니? 아니 나 근데 나 지금 좀 어지러운 게, 그러니까 모든 시뮬레이터를 다 해봤어. 근데 뭘 해도 다 어렵긴 하다. 백 퍼센트 찾는 것도 말 안 되고, 그러니까 여기서 홍고추를 해. 뭐 지금은 넘어갔다 쳐. 근데 십 번 주자에 안 박는다? 그것도 말 안 돼. 그러니까 그냥 뭘 하든 그냥 가불기다 이거. 구 번 홍고추, 십 번 장파광질 연금 어떤데? 그냥 십 번은 십 번 운에 맡기자. 이게 어떤데? 아니 지속시간도 좀 쉽지 않아 이게. 그래 맞아, 쿠키 같은 것도 막 에그노고 뜨면은 진짜 쉽지도 않고. 미안 얘들아. 어 지속시간 다운. 아니 박으면은 그냥 박으면 어쩔 수 없어, 없었던 걸로 하자. 야, 미안해 얘들아. 어 그냥 박으면 어쩔 수 없었다. 어 내 손이 부족했던 걸로 가자. 야, 누구의 탓도 아니야. 내 손이 부족했던 걸로. 그냥 최대한 안 받고 해야 되니까 좀 집중 좀 <laughs> 해볼게요. 아직까지는 조금 뭐 할만한 정도의 이속 같긴 한데. 아 근데 뭔가 그 전판 걔가 더 어려웠던 것 같냐? 성류는 진짜 존나 빨랐던 것 같은데 그냥. <laughs> 그 아직 부활이 남아있어서 그런가? 이속이 풀로 안 땡겨져가지고 한 사십억까지는 할만할 것 같은데? 뭐 홍고추는 안 받고 그냥 어 나쁘지 않다 이 정도면. 아니 뭔가 그 매운맛을 한번 먹고 와서 그런가? 이 핵불닭을 <laughs> 먹어서 그런가? 불닭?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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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laughs> 아유, 뒤쪽 왜 이렇게 빨라? 아, 약간 좀 이 라인부터네. 쉽지 않은데? <laughs> 아, 일단 다시 해볼게요. 아, 맞다. 그래서 성류가 그것도 있었구나. 스케, 스케가 크네. 아, 근데 이거 항상 저 모래늪이 그냥 복병이다. 모래늪에서 이거 그냥 어쩔 수가 없는데? 자연재해인데? 아니, 저 들어가는 속도도 진짜 한 삼백 퍼센트 되는 것 같아. 들어가는 속도도 삼백 퍼센트라. 아, 저거는 내 학습 데이터에 없어. 막 점프 같은 거는 아, 뭐 이속 좀 빠르면 이쯤에서 뭐 일찍 뛰거나 늦게 뛰어, 뛰어야겠다. 뭐 그런 게 있는데. 이제 여기였지.
오케이, 잘 넘어갔고요. 아, 근데 뭔가 전판보다 점수가 살짝 안 나온 것 같기도 하고. 막후는까지 삼십, 사십삼억 팔천. 나 이대로 가자. 나 세 판 못하겠다. 사십삼억 팔천으로 일 등 마무리합니다. 십 번 주자로 갈게요. 어? 이벤 네 번! 아, 로또 살걸 미친놈아. 레전드판 갱신합니다. 야, 센티 하면은 이거 뭐 그냥 오백억 판이었겠다. 야, 너 그 광질을 정 떼라고 했잖아. 전 여친 잊으라고 했잖아. 이걸 못 잊어가지고 어? 그 칠리를 한 거야 너? 이걸 전 여친 못 잊어가지고 그냥 뭐 사진 남겨놓고 어? 뭐 카톡 프사 보고 광질아 자니 자나보네 어? 일단 굴려봅시다. 연금 찾는 걸 일단 목표로 해볼게요. 보너스 어? 이것도 보너스가 맞지 않나? 난 보너스가 맞는 거 같은데? 뭐 재밌는 용사가 있을 것 같은데. 아, 광질 안 된다고요? 아, 근데 광질 안 돼도 보너스가 점수 더 잘 나올 것 같은데? 그냥 딱 정리할게. 진짜 진지하게 점수는 무조건 보너스야. 근데 재미는 용사. 근데 막 또 엄청 재밌는 용사까지는 아닐 것 같긴 해. 그리고 랭킹권도 조금 랭킹권도 좀 어렵지 않을까. 아, 아니야. 랭킹 절대 안 돼. 진짜 절대 안 돼. 뭐 렌첼 커리어 없긴 한데 렌첼, 렌첼 커리어를 걸고 절대 랭킹 안 돼. 아, 근데 은근 보너스 보자고 하는 사람도 많네. 뭔가 그러니까 또 보너스 또 뭐, 뭐 용사 뽕맛도 뭐 맨날 보긴 또 봤고. 음, 아, 근데 뭐 광질속도 백 퍼센트 레몬도 사실 뭐 보긴 <laughs> 봐가지고 이거 전전주자가 레몬이긴 했어. 양측 싸우는 거 꼴 봤는데 지쳐 골라서. <laughs> 그럴까? 그냥 여섯 표 채워버려 센티? 어? 개꼴받게 해버려? 모니터 부수게 해버려? 아 그래, 아, 라일락 한번 하자. 야, 용사 마려운 애들은 이거 전전전 칠 번 주장가 레몬 했어요. 그거 보고 와. 어, 한번 해줄게. 레몬, 레몬 보고 오셔. 어. 이거 뭐, 뭐, 뭐야. 이거 뭐 모젤 점, 코인 점수인가? 모젤인가? 이거 뭐 해야 되나요? 보석을 준다? 모젤 팔천 점. 세표 버프 받고, 하, 칠리 쿠키, 와, 축하해. 속점 육십만 점. 근데 일단, 그, 지금 와서 또 말하는 거지만, 이젠 안 박는 게 문제야. 과연 안 박을 수가 있는가? 박으면 사실 또 문제긴 해. 안 박길 기도해보죠. 어. 아, 이거 마, 저거 뭐야. 마탕을 그냥 개 아껴놓을까? 생각해보니까. 마탕을 아껴놓다가 이 개 같은 구간에서 쓰는 거야. 아, 속점 얼마 나오냐? 일억 천? 그때 최고로 잘 나왔던 게 거의 한 사억 나왔던 것 같은데? 저번 랭킹판에서. 어!
오케이. 다시. <laughs> 아, 칼 깜짝 놀랐네. <laughs> 어, 깜짝이야. 나 깜짝 놀라서 아무 말도 못했어. 언제 나온 거야? 야, 우리, 우리 일 년 더 한대. 아, 두 판 더 한다. <laughs> 여기서부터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발가락에, 그, 뭐야, 발가락 방, 방문 찢는 게 이렇게 위험하다. 조심하자, 얘들아. 어, 야, 근데 그러니까 쿠농 때 광질 되네. 누구야, 가짜뉴스. 아, 첩자가 내 방에 왔었네. 누구야, 누구야. 야, 나 이따 채팅 올려본다. 어? <laughs> 야, 누구야. 잘 터지네. 아, 아, 나 등신인가봐. 아, 분명 눌렀는데. 아, 저, 아, 쿠능을 질질 끌자고요? 아, 그러면 저 더 오래 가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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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근데 이게 게임하면서 채팅창 보는 거 불가능해, 얘들아. 좀 진정, 진, 워워, 진정해도 너무 민감해져 있어, 얘들아, 너네. 너무 흥분된 상태야, 워워. 그냥 최대한 던지지 말고 그냥 있으라는 거죠. 쉽게 말하자면. 아, 미안하다. 박으면 어쩔 수 없다. 그냥 나를 탓해, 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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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탕님, 나를 살리러 살려주셨구나. 아, 선물이 한 개 놓친 건 사소해. 안 박은 게 더 중요해. 아, 이 정도면 안 받고 눕겠다. 어? 아, 속점 한 번 더 못 보네. 그냥 오십억은 나왔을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먹으면. 사십칠억, 사십칠억 이천으로 일 등 마무리합니다. 봐봐, 랭킹권은 안 돼, 이게. 아, 이거 버프 리스트 못 보네. 막판이라. 아, 까비. 아니야, 근데 성류는 이해해줘라. 어, 스캔은 이거 진짜 어쩔 수가 없다. 이 말 안 돼. 이거는 이해해줄 거라 믿을게. 어. 야, 근데 얘도 세 개네. <laughs> 야, 근데 너도 세 개인데 뭐 점수가 왜 이래, 너. <laughs> 얘도 뭔가 좀 사연이 있었나 보다. 이거 만약에 랭킹 가려면 어떻게 했어야 될까? 랭킹 가려고 하면은 그래, 그게 정답이다. 센티피드요. 어, 센티피드 했으면은. 아, 그래서 오늘은 칠리로 그래도 show and prove 했습니다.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제 니즈와 시청자의 니즈 둘 다 어느 정도 그 중간을 적당히 타협하면서 만족시켜드리지 않았나 싶네요.